안녕하세요. 로하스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올여름은 무척이나 무덥고 비도 많이 내렸는데 아이들은 무탈한지 모르겠네요. 오랜만에 예쁜 바위솔, 자구 많은 바위솔 판매 영상 올려볼게요. 영상 보시고 주문하시는 모든 분들께 요 앞에 있는 주얼리 바위솔이고요. 요 아이는 레인보우 바위솔이에요. 두 아이 중 한 아이 선물로 보내드리고요. 오만 원 이상 주문하시는 분들께는 두 아이 다 선물로 보내드릴게요. 그럼 판매할 아이들 보러 갈게요. 잠시만요. 이 아이는 피핀 바위솔이에요. 얼큰이고요. 자구번식도 잘하는 아이예요. 작품 만드실 때 얼큰이 사용하시면 예쁘게 볼 수 있어요. 피핀 바위솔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홍학 바위솔이요. 이 아이도 얼큰이에요. 색감이 살짝 나왔죠? 홍학 바위솔 이 아이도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잉글랜드 칼카리움이요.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고요. 노지 활동도 잘하고 폭염에도 강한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잉글랜드 칼카리움 얼큰이고요. 이 아이는 자구가 나온 아이예요. 주문하실 때 얼큰이라고 쓰시면 이 아이로 보내드릴게요. 안 쓰시면 자구 나온 아이로 보내드리고요. 잉글랜드 칼카레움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선셋 바위솔이요. 살짝 물이 들어가죠? 얼큰이로 멋지게 크는 아이고요. 이 아이, 이 아이도 자구 번식도 잘하는 아이예요. 선셋 바위솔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캥거루 바위솔이요. 자구가 엄청 많죠? 빙 둘러서 많이 나왔고요. 이 아이도 키우기 수월한 아이예요. 캥거루 바위솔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브론즈 파스텔이요. 이 아이도 자구 번식 잘하는 아이고요. 얘 색감이 독특하죠? 브론즈 파스텔 이천 원이에요.
이 아이는 아라크노이데움이요. 이 아이도 자구가 빙둘러 나왔고요. 아라크노이데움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왕거미 바위솔이에요. 자구 여러 개씩 다 나왔고요. 예, 동글동글 예쁘죠? 검, 왕거미 바위솔, 이 아이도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데니 바위솔이요. 초록이로 예쁜 아이고요. 이 아이도 자구 빙둘러서 나왔어요. 목도리 했죠? 데니 바위솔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밀라야 바위솔이요. 이렇게 얼큰이었던 아이들이 자구를 달았어요. 지금 자구 많이 달은 아이도 있고요. 이렇게 얼큰이었던 아이가 자구 몇 개씩 달았어요. 밀라야 바위솔, 이 아이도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루즈 바위솔이요. 이 아이는 얼큰이고요. 이렇게 자구 다른 아이들도 있어요. 아, 루즈 바위솔도 예쁘죠? 이 아이도 이천 원이에요. 여기까지 이천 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는 지리좀 바위솔이에요. 좀바위솔은 작다는 뜻이고요. 와송 종류예요. 지리좀, 이 아이는 부안좀이에요. 이 아이는 강화좀이고요. 자구 많아요. 이쪽 아이는 소백산 좀이에요. 폭염에도 강하고 월동 잘하는 아이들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좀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진주바위솔이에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 많아요. 이렇게 하나씩 떼어서 심으시면 되고요. 이 아이도 폭염에도 강한 아이예요. 색감이 예쁘죠? 진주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포천 바위솔이요. 진주 바위솔하고 비슷하죠? 이 아이도 색감도 예쁘고 자구도 많아요. 포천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
이 아이는 펜슬 바위솔이요. 자구 지금 많이 달았고요. 물들면 멋진 아이예요. 펜슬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테라코타 베이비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 많이 달았고요. 자구 번식 잘하는 아이예요. 테라코타 베이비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길라움스예요. 일리움하고 비슷하죠? 잎장이 조금 더 동글동글한 편이에요. 길라움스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문어 바위솔이에요. 자구 이렇게 몇 개씩 나와 있고요. 자구 늘어지게 심으시면 예쁘게 볼 수 있어요. 문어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그레이스 바위솔이요. 봄보다 좀 많이 컸어요. 이게 문어발 이렇게 뻗은 것처럼 이 아이도 생겼는데요. 이 아이는 그레이스 바위솔이에요. 이 아이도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선물로도 드리는 레인보우 바위솔이에요. 이렇게 얼큰이고요. 이 아이도 키우기도 수월하고 노지 활동도 잘하고 폭염에도 강한 아이예요. 레인보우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에드워드 벨즈예요. 이렇게 자구 많이 나와 있고요. 물들면 이렇게 살짝 보이시죠? 이런 색감 나와요. 에드워드 벨즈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선물로도 드리는 주얼리 바위솔이에요. 야무지게 생겼고요. 물들면 색감 예뻐요. 주얼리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갤럭시 바위솔이에요. 이렇게 아이들이 대가 생겨서 넬솔 작업하실 때 사용하셔도 예쁘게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대 보이시죠? 이렇게 대가 나와서 어, 떼어서 넬솔 흙으로 심을 때 심으시면 예쁘게 볼 수 있어요. 갤럭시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
이 아이는 색감 아주 예쁜 하베더 보이예요. 아, 얼굴이 아주 예쁘게 생겼죠? 예, 자구도 많고요. 바위솔 중에 색감이 예쁜 아이 중에 하나예요. 하베더 보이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아스트리트예요. 솔방울 까고요. 얼큰이에 이렇게 자구 나왔어요. 생명력 좋은 아이고요. 아, 예쁘죠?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알리온이요. 이 아이도 솔방울 까고요. 자구 많아요. 이렇게 자구 살짝 올라와서 있는 아이들은 참 예쁜 것 같아요. 알리오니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그린슬리브요. 얼큰이었는데 이렇게 자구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도 물들면 아주 예뻐요. 그린슬리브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로즈 봉황이요. 이 아이도 자구 많이 달았네요. 예, 진한 색감으로 지금 물드는 거 보이시죠? 이 아이보다 아, 지금 색감보다 훨씬 더 짙게 물들어요. 로즈 봉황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브로니의 바위솔이에요. 자구 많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구 올린 거 보세요. 이렇게 층층이 올라갔어요. 자구 많아요. 브로니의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브론즈 바위솔이에요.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와 있고요. 아, 이 아이도 예쁘게 생겼죠? 브론즈 바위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예요. 거미줄하고 비슷한데 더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. 제가 심어놓은 아이 있는데 사진 첨부해 볼게요. 화이트 크리스마스 삼천 원이에요.
이 아이는 모스로즈예요. 물들면 이 아이도 색감 아주 예쁘고요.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? 모스로즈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레몬그라스요. 이 아이도 자구가 아주 많아요. 이렇게 분에 꽉 찼네요. 레몬그라스 이 아이도 삼천 원이에요. 여기까지가 삼천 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는 게이 제스터 바위솔이에요. 예, 많이 안 들어보신 이름이죠? 아, 멋지죠? 게이 제스터 이 아이는 사천 원이에요. 지금 층을 많이 싸서 더 예뻐 보여요. 이 아이는 도미닉스 바위솔이요. 자구도 여러 개 달았고요. 이 아이도 얼굴이 아주 예뻐요. 도미닉스 바위솔 사천 원이에요. 게이 제스터 도미닉스 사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게이 제스터랑 비슷한데 잎장이 더 좀 길게 뻗었어요. 할로윈 바위솔 이 아이는 오천 원이에요. 아, 이 아이도 아주 멋지고 예쁘죠? 아주 아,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. 할로윈 바위솔이에요. 이 아이는 데블스푸드요. 이 아이는 여름에도 색감을 잘 유지하고 있는 아이예요. 자구 한두 개씩 달았고요. 얼큰이 아이들이 생긴 거는 더 멋있게 생겼어요. 데블스푸드 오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커피 바위솔이에요. 이렇게 자구 두 개, 세 개씩 나와 있고요. 이 아이는 가격이 칠천 원이에요. 아, 이 아이는 자구 하나 달렸네요. 주문하시는 대로 예쁜 아이로 선별해서 보내드릴게요. 커피 바위솔 칠천 원이에요.
이 아이는 아틀란티스요. 바위솔 정원 한쪽에 심어 놓으시면 폭염에도 강하고 월동 잘하는 아이예요. 아틀란티스 칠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레드 드래곤 바위솔이에요. 바위솔 정원에 심어 놓으면 얼큰이로 멋지게 볼 수 있어요. 묵은 아이라 더 멋지죠? 레드 드래곤 팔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크랜베리 칵테일이요. 이 아이도 지금 얼굴이 아주 멋지게 생겼어요. 제가 심어 놓은 아이 있는데 이 아이도 사진 첨부해 볼게요. 크랜베리 칵테일 이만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코코넛 키스예요. 새로 입고된 아이고요. 주문하시면 자구 많고 얼굴 예쁜 아이로 보내드릴게요. 아, 예쁘게 생겼죠? 코코넛 키스 이만 원이에요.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